민키 앉아. 간다. 간다. 누구부터 설 거야? 이렇게 돌아가자. 이렇게.
아니야, 이렇게. 나, 엄마, 삼촌, 몽키. 몽키, 몽키.
민키 앉아.
민키야 마지막이야.
어, 민키 무조건 마지막이야.
민키 앉아.
너 왜 흥분했어 또? 앉아, 앉아. 너 주려는 거 아니야.
치킨 있, 치킨 있으니까 배고.
앉아, 앉아. 조용히 하세요.
민키 앉아. 민키 앉아. 민키 앉아. 민키 앉아.
민키 앉으십시오. 간식을 유행할까?
응, 간다.
핫.
손, 손 이렇게 해야지. 다시.
손!
어. <laughs> 이거 말고 민키 앉아, 앉아, 앉아. 민키 앉아봐, 앉아봐. 엄마, 따, 엄마 먼저 할게. 봐봐. 손. 아! <laughs> 왜 이렇게 쳐? 손으로 해라니까. 아까 연습했던 거 있잖아.
아까 연습, 연습, 민키 했잖아.
아빠가 먼저 해봐.
삼촌 먼저.
민키.
민키 안.
민키 여기.
민키야.
민키 손. 그 다음에 손 딱 손.
손.
서우도 해야지. 서우도 해.
오, 다시 다시 처음 다시 다시 시작.
잘했어. 손.
손, 손.
민키, 오.
민키야 손.
민키 손!
여기다 올리라고. 여기다. 거기다 올리지 말고. 민키야 여기 봐봐.